칠 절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. 칠 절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. 칠 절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. 칠 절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. 칠 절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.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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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명나무의 과실을 주어 먹게 하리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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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 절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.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과실을 주어 먹게 하리라. 칠 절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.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과실을 주어 먹게 하리라. 칠 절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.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과실을 주어 먹게 하리라.